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의 그 일상 속에 숨어있는 돈복 터질 그 징후에 대해서 간단히 그 살펴보겠습니다. 어떤 분이 그 책을 읽으려고 그 페이지를 열었는데 그분이 그 마침 읽고 싶어 했던 그 페이지가 바로 딱 열렸다면, 또 버스 정류장에 그 도착하자마자 내가 그 타고 가야 될 그 노선 버스가 정확히 그 나를 모시고 가려고 마치 그 마중이라도 나오듯 그렇게 그 딱 연결이 되었다면, 또 지하철도 마찬가지겠죠. 기차역에 도착했는데 또 내가 가야 될 그 행선지로 갈 기차가 출발 그 오 분 전이었다면, 또 시장에 갔는데 그 오늘 장볼 품목을 마침 그 할인 행사 중이라면, 이런 그 모든 일들은 앞으로 그 벌어지고 또 전개되는 그 일들이 또 막힘없이 풀리게 될 그 암시를 주게 됩니다. 이렇게 그 딱 맞아 떨어지는 그런 경우가 해당이 됩니다. 우연의 그 일치라는 그 이야기 많이 하는데요. 우연이라는 게 그 전혀 그 예측할 수 없는 또 규칙적이지 않은 그런 그 무작위성이 또 특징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그 일치로 나타났다는 것은 일들이 그 벌어지는 그 흐름이 사주체의 그 주인인 또 개인의 그 운세 전개 상당히 그 긍정적인 그 상승 효과를 주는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강력한 그 신호가 됩니다. 그런 그 신호의 그 포착이 돈복이 또 에너지에도 그대로 또 청신호로 작용을 한다는 것이고요. 이런 의미에서 보면 우리가 그 샤워할 때 손에서 그 비누 조각을 그 놓쳐서 바닥에 떨구게 돼도 이게 또 그 무작위적인 그 행운이나 또 요행수의 그 암시라고 설명을 드렸었는데요. 또 그런 장면에서 그 손에서 미끄러지듯 빠져나가던 그 비누를 또 아슬아슬하게 다시 그 바닥에 떨어지기 전에 손으로 또 잡게 되었다면, 이런 경우는 그 신체의 그 순발력 있는 그 즉각 반응도가 또 높은 것이기도 하지만은 역시 그 이런 경우에도 모든 그 일들이 또 재수 있게 또 내 수중에서 관리가 될 그런 그 긍정적인 그 암시로 받아들여도 된다는 이야기죠. 모두 그 좋은 그 징조의 사례들입니다.